안녕하세요. 오늘은 명지 삼정그린코아더베스트 아파트 구조 한번 보실게요. 입구 현관 들어가면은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욕실이 나오고요. 양쪽에 거울이 있어서 좋더라고요. 침실 이 보실게요. 포베이 판상형이라서 해도 잘 들어오고 붙박이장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침실 일 보실게요. 짠. 침실 삼. 방은 총 네 개입니다. 거실로 가볼게요. 이십 층이고요. 투인원 에어컨 있습니다. 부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. 다용도실 볼게요. 선반도 잘 짜여져 있죠. 실외기실이 이쪽에 있고요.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거실 view도 시원하게 개방되어 있습니다. 안방 보실게요. 에어컨 있고 여기는 드레스룸 안쪽에 대피 공간 같이 있고요. 화장대, 안방 욕실에도 욕조가 있습니다. 짠! 안방 발코니도 한번 볼게요. 발코니가 생각보다 넓어서 큰 이불 널기에도 좋고 작은 싱크볼도 있습니다. 여기까지 늘푸른 부동산 연아킴이었습니다. 안녕!